이 해장국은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. 국물도 뻑뻑하고 고기도 꽤 많이 들었어.
정말 못 말릴 사람이로군. 응?
뭐야?
조선 보리밥에 된장국, 김치. 갑 조선의 예의 올시다.
개 같은 소리 집어쳐. 해장국은 이란 말이야.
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도무지 상종할 사람이 못 되는구만. 싹 돌아가.
당신 정말 이럴 거야?
된장국. 어림도 없다. 암!
이게 무슨 소리야? 님은 바로 을 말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.
이게 뭐냐고!
시발 한 많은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이다.